이것도 안 되겠네. 어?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저 구경 가능한가요, 방장님? 어? <laughs> 감사합니다. 방장 비판이. 야, 무슨 패드립 하고 난리 났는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자, 잠깐만요. 이거 무슨 갑자기 희대의 싸움을 하는데, 야, 잠깐만, 이거 얼떨결에 이거 합류했습니다. 얼떨결에 합류했어요. 야. 야, 공방 12연승 중이라고? 제발. 야, 요즘 가뜩이나 보지도 않는데! 아니, 타구리 방송 요즘 가뜩이나 보지도 않는데, 이 뭐하는 짓이야! 아, 한 벌, 조금 되긴 했거든요. 근데 막 그렇다고 결혼을 해가지고 타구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완전 빠른 느낌은 아니거든. 야, 이거, 좀 더럽게 싸우네, 이거. 야, 갑자기 이렇게 또 치고받고 싸워. 이게 바로 공방 세상입니다, 여러분들. 한 치 앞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개혁신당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나랑도 몇 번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나랑도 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타구리. <laughs> <coughs> 아니 얘는 이런 컨셉으로 가야 된다니까. 왜 실력 방송해가지고 조회수도 요즘 안 나오고 스트레스 사서 받냐 타고라. 아니 이런 느낌으로 가입마 좋잖아. 근데 제가 약간 좀 그걸 일깨워준 것 같아서 야 기분이 좋네요. 어느 정도 이 친구한테 좀 깨워준 것 같아요. 일단 안전하게 가는 프로토스인데, 안전하게 가는 프로토스인데. 아 근데 자, 지금 또 채팅이 약간 없어졌죠? 이 친구는 약간, 이 친구 사람 잘못 건드렸어요. 지금 타골이 3연패 중이라서 멘탈 많이 나갔었거든. 그래서 보겠습니다. 와, 쉬질 않는다, 쉬질 않아. <laughs> 아, 근데 전판에는 왜 이렇게 나한테 아무 말도 못했던 거지? 내가 약간 이 자식 상위호환, 내가 이 자식 진짜 담당 일진이어서 그런가? 오, 근데 뮤탈리스크인데 이거 사이버네틱 코어가 느려가지고 뮤탈이 끝날 수가 있어요. 자, 타골이 얘쯤은 가볍게 정리하고 이제 나랑 붙겠다라는 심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친구한테 그냥 참교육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 근데 일단 질러 뛰어요 또. 지금 인구수 larva 자체에서 근데 뮤탈은 많이 못 나올 것 같고 zealot이 오기 때문에. 자, probe로 뒷길 봉쇄까지. 야! 아니 그래도 이 친구도 나름 배제 안 하면서 야 서로 정정당당하게 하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다 여기까지 보면은 뮤탈 예측할 수 있죠 충분히. 자, 일단 zealot 컨트롤. 야, zealot 컨트롤. 야, zealot 컨트롤. 야! 잘하는데? 야, 잠깐만. 야, 지겠는데? 야, 챔버도 취소 못했어요. 당황해가지고 챔버도 취소 못했고, 야, 캐논 박습니다. 캐논 박아요. 그리고 probe도 뒷길 봉쇄해놨기 때문에, 야, <laughs> 이것도, 야, 뭐, 샌드백이, 이런 샌드백이 어딨냐. 자, 이거 뭐, 뮤탈 나오는데, 이거 이미 예측 다 했죠. 왜냐, 히드라였으면 벌써 히드라가 나왔어야 됐거든. 자, 타구리 말 없어졌어요. 아, 야, 앞마당도 아, 야, 그래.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는 뮤탈로 여기.
앞마당 밀 수밖에 없어요. <laughs> 자, 앞마당. 근데 요거 버려도 되거든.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이거 버려도 되거든요. 어차피 캐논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본진도 포토 캐논 더 지어주고 corsair도 나왔고, 자, 캐논 하나만 딱 여기 이쯤에다가 하나 더 지어주면 되는데, 아, 이거 공업 취소해야죠. 어차피 못 돌리는데. 자, 그럼 타고리는 여기서 무슨 행동을 해야 되느냐. 여기서 약간 히드라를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드라. 야, 제 흥미진진한, 야, 그래도 따라가지는데요, 이게? 드론을 눌러가지고, 이게 뮤탈 올인이 아니었어요. 따라가집니다, 이거. 포토 캐논 하나 더. 오, corsair까지. <laughs> 야, 이러면 좀 저그도 할만해지죠, 갑자기. 드론 찍으면 이제 저그도 할만해집니다. 갑자기 주둥이 들어갔는데요? <laughs> 지금 현재 한 5분째 묵묵무답 중입니다. 처음에 그냥 아가리 터는 거 말고는 묵묵무답 중이에요. 그만큼. 야, 이거 기싸움에서 졌다. 넌 임마 졌다. 야, 이거 기싸움에서 졌어요. 야, 바로 꼬랑지 내리는 거 보세요. 꼬리 내리는 거 봐. 이럴 거면 뭐하러, 불난집 들쑤셔, 어? 이럴 거면 뭐하러 들쑤시냐고. 가뜩이나 나한테 져가지고 열받았던 애를. 갑자기 3연패 가지고 열받았던 애를 뭐하러 들쑤시냐고. <laughs> 뮤탈 scourge 조금 더 모으는 타골인데, 야, 이거 본진은 야, 여차하면 밀어버리겠다. 오, 판단 좋아요. 왜냐, corsair 지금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그냥 캐논 두 개는 뮤탈 한 부대한테 순삭이거든. 가자! 자, 갑니다. 와! 자. 잠깐만. 님, 저 옵저버 보고 있는 사람인데 제가 복수해드려도 드릴게요. 야, 나와봐. 야, 잠깐만. 근데 이것도 마지막 영혼의 1타? 자, 서로? 야, 서로 이거 맞받아치는데, 아이고, 근데 뮤탈이 지금 많아요. 생각보다. 뮤탈이, 야, 뮤탈이 6마리에요, 6마리. 자.
야, 복수해줄게, 나와, 임마. 자, 이거는 뭐 spire 날라갔다 하더라도 hydralisk가 너무 나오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아칸 나와가지고 발악해보지만 아칸으로 잡기 힘들단 말이야. 이거 안 잡힌단 말이야. 아. <laughs> 일단은 타고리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게. 님, 2번님 밑으로 못하시니까 오비나 보세요. 게임 중에 말 한마디도 못하면서 대기실 여포네. 방장님, 저랑 하시죠, 그냥. 저 자식 옵저버 보고 게임 배우라 하고. 야, 그냥 욕 계속 빨리네. 자. 와, 야, 근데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어? 아. 입 찢어지겠다. 간만에. 야, 근데 이 타고리의 이 카르타시스가 지금 2배입니다. 왜냐면 나한테 지금 3판 연속 쳐맞고 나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카르타시스 만땅이에요. 야, 무슨, 와, 이거 수위도 이거 센데요? 야, 이게 확실히. <laughs> 야, 근데 이거 솔직히 빌런 리그 하면은 거의 한 100만원 가량을 써야 되는데, 야, 공짜로 이런 구경하니까 나도 약간 좀 뭔가 더 재밌다, 야. 어? 빌런 리그 막상 멍석 깔아주면은 이렇게 말 못하거든요? 이게 자연스러운 게 확실히 좋은 게 뭐냐면, 자연스러우니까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채팅들이. 예? <laughs> 야, 게임 내적인 얘기도, 예, 그냥 똥이랑 오줌이랑 싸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들 저희 당이랑 아무런 연관이, 정치랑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야, 아니 이놈 이렇게 채팅 잘하는 놈인데 왜 맨날 실력 방송하는지 모르겠다니까. 내가 오늘 이 본능을 깨워줬다. 오늘 내가 이 본능을 깨워준 거예요. 아. <laughs> 야, probe도 잡히고 zealot도 들켜서 빠지고. 야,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자, 일단 드론 찍어주면서 타골이 이번에는 전판에는 그냥 압도적으로 뭔가 뮤탈로 압박해주면서 끝냈다면 이번에는 약간 수비적인 플레이로 이겨보겠다라는 것 같은데 hatchery 늘어납니다. 자, 이것도 제 제자답게 제가 한창 즐겨 했었던 플레이긴 하거든요. 수비해주고 있는 타골이고, 자, 여기 zealot들 들어오는데 막상 드론 잡는 거 말고 할 게 없거든. 빼야 돼요. 반면에 타골이 근데 좀 뭔가 되게 가난한데 타골이. 반면에 이 친구는 게이트웨이 6개까지 늘려주면서 부유하게 갑니다. 이번 판은 좀 약간 달라요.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자, 힘 한번 바짝 주겠다라는 건데. 그리고 자, overlord 잡습니다. 야, 멀티. 올인 척하면서 멀티다. 다골이! 다골이! 잠깐만요, 다골이야. 야, 갑자기 쑥 들어왔어요. 갑자기 쑥 들어왔어요. 어? 야, 끝났는데? 야, 끝났는데? 야, 잠깐만. 야, 끝났는데? 아이고, 아이고. 자, scourge로 잡긴 잡았는데. 야, 이거 공일업이 돼 있어가지고 zealot. 이거 저글링 두 방이에요. 아니, 저글링 두 방이에요. 자, 그리고 아칸에다가 <laughs> 계속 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왜 하는 거나 잘하지. 왜 괜히 보여주려고 하다가. 저 옵저버 좀요. 근데 두 분 다 존나 못하긴 한다. 벌레들인가?
<laughs> 신명나게 싸운다. 신명나게 싸워. 오늘 웃을 거 다 웃었다. 이거 다음 공방 빌런 어떻게 찾나 이렇게 웃겨가지고, 어? 이번 판에는 또 마찬가지로 또 one gate 대 이제 앞마당 먹고 이렇게 플레이하는데, 나한테 이미 여기서 정신교육, 이 똑같은 위치에서 정신교육 당했단 말이에요. 돈으로 또 시간 벌어주려고 하는 타골이. 더럽게 싸웁니다, 진짜. 아, 이제 너무, 너무 지금 한 2시간 동안 지금 웃었거든요. 2시간 동안 웃어가지고, 아, 조금 웃음이 멈췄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 3일 연속 웃을치 나왔거든요, 거의. 근데 일단은 드론, 이거 zealot이 좀 빠르다. 자, zealot이 좀 빨랐으나 피해는 못 줬습니다. 자, 이러면서 근데 zealot 한 마리는 또 드론 잡으려고 오기 때문에, 어? 저거 잡으러 갔다가 괜히, 자, 오! 근데 드론 잘 빼주는데, 드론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더! 자, 한 마리 더 잡힐 뻔했는데, 한 마리 잡히고 zealot 두 마리 잡으면은, 그래도 나름 잘 막았는데, 이거 세 마리까지? 자, 세 마리까지 잡으면은 괜찮죠, 오히려 저그 상황. 오, 야, 여기 저글링이 딱 숨어 있었어. 자, 그러면서 zealot 세 마리까지 잡아버립니다. zealot 두 마리까지는 괜찮았는데, 야, 이게 세 마리까지 오니까, 자, 세 마리에서 피해를 못 줬어요. 10마리가량 지금 준비돼 있으면서 또 히드라죠. 타골이 전매 트레이드 마크가 아니고 이거밖에 거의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그나마 할 줄 아는 빌드. <laughs> Zealot 5마리가량 오는데 이거 바로 빠져야 돼요. 이거 히드라 있기 때문에 이거 못 잡습니다. 이거 다 잡아먹혀요. 자, 그럼 타골도 컨트롤 해주는데, 오, 그래도 자, 그나마, 잠깐만, 근데 의외로 잘 싸웠다 이거. 자, 의외로 잘 싸웠어요. 자, 히드라 싸워줘야 되는데 이거 드론 잡히면은 손해죠. 타골이 손해입니다. 손해봐요 이거. 자, 근데 앞마당 타골이 갑자기 뭔가 급격하게 가난해진 느낌이 나면서 프로토스는 자, 수비적으로 이제 캐논 짓습니다.
모르거든. 자, 이제 봅니다. 히드라 잘 막아줘야 되는데, 자, 히드라 계속 내려옵니다. 이거 포토 캐논 5개 이상 필요하거든, 무조건. 이거 죽어요. 자, 히드라 계속 내려오고, 자, 지금 야, 근데 둘이 근데 수준이 비슷한 거 보니까 2500점대는 맞는 것 같다. 2500점대는 맞는 것 같은데, 야, 채팅 때문에 이게 경기의 질이 떨어져서 그렇지. <laughs> 일단 마지막 한 방. 아, 어? 근데, 아니, 적어도 근데 컨트롤 안 하면 이거 막히죠. 캐논 좀 서부터 했어야 되는데, 캐논 딜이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물량 앞에 장사 없다. 뒤에 히드라 계속 오니까, 아이고, 결국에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안 돼요. 아. <laughs> 자, 또 캐논 어쩔 수 없이 부셔보는데, 안 부셔져요. 안 부셔져. <laughs> 근데 너 타고라 채팅 칠 때가 제일 멋있다. <laughs>